안녕하세요. 이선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영업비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관련해서 이제 특허하고 영업비밀 관리에 대해서 비교해서 설명 좀 드리려고 해요. 원천기술 가지고 있는 아직은 초기 단계 회사의 경우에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가 원천기술인 경우가 대단히 많겠죠. 그래서 이 원천기술을 특허로 등록해서 관리하는 방법과 영업비밀로 관리하는 방법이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무조건 특허 등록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경험이 많은 뭐 변리사나 변호사 분들하고 상의를 해보시면 반드시 초기에 특허로 등록하는 게 뭐 능사는 아니라는 거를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업하시는 분들이 제일 똑똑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또 사업을 열심히 하시다 보면은 느낌이 오실 겁니다. 특허로 반드시 등록하는 게 뭐 무조건 능사는 아니구나. 그 이유를 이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영업비밀에 대한 정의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부경법, 우리가 부경법이라고 하는 거, 부정경쟁방지법이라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보시면 2조 2호의 그 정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영업비밀이란 공공연히 알려져 있지 않고 독립된 경제적 가치를 가지는 것으로서 비밀로 관리된 생산 방법, 판매 방법, 그 밖에 영업활동에 유용한 기술상 또는 경영상의 정보를 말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요 조항을 가지고 이제 판례에서 영업비밀의 요건 세 가지를 뽑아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비공지성. 이제, 그러니까 공공연하게 알려지지 않은 것. 즉, 비밀성을 인정을 받으려면은, 영업비밀이라고 인정을 받으려면, 일단 모두 다 알고 있는 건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좀 비밀은 비밀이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진짜로 철저하게 비밀이어야 되냐, 아니면 뭐 아는 사람만 아는 거여야 되냐, 여기에 대한 다툼이 있었는데요. 철저하게 완전히 비밀로 관리되고 있는 거다라는 걸 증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어떻게 누군가가 얘기할 수 있겠어요? 어떤 걸 보고 이게 철저하게 비밀로 관리됐다라고 우리가 정말 말할 수 있는 건 사실은 없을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 판례가 뽑은 정리한 요건이에요. 반드시 철저하게 비밀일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다수의 사람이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사이에서 이게 비밀이라는 인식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철저하게 정말 비밀이다, 아무도 모른다, 이런 걸 증명할 필요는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도 그 사람들이 이게 비밀이라는 건 알고 있고 그걸 어느 정도는 비밀을 지켜야 된다는 인식 정도가 있다면 그건 이제 비공지성을 인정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적 유용성. 진짜 비밀은 비밀인데 이게 사실 뭐 돈이 안 되는 정보면 이 부경법에 따른 영업 비밀로서 관리되거나 영업 비밀로서 인정을 받기엔 좀 무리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 경제적 유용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범위는 그렇게 좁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직접적으로 사고 팔 수 있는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그런 정보여야만 된다. 그런 건 아닙니다. 기술상의 정보도 인정이 될 수 있고 경영상의 정보도 이제 경제적 유용성이 인정될 수 있는데 경영상의 정보는 사실 대단히 범위가 광범위해요. 우리가 그 동종업계 이직금지 관련해서 보면 경영상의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너는 이직하면 안 돼. 이런 다툼이나 이런 주장이 상당히 자주 있거든요. 거기서 보면 경영상의 정보라는 게 도대체 뭔가 상당히 광범위합니다. 물론 그 다툼과 여기서 말하는 경제적 유용성이 반드시 판례가 동일하게 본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일맥해야 되기는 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심지어 대표님 가정사도 경영상의 정보일 수도 있고요. 뭐 반드시 그렇진 않지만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경영상의 정보, 영업 노하우는 당연히 경영상의 정보가 될 수 있고 고객 리스트도 될 수가 있고 그래서 되게 범위가 넓어요. 그래서 경제적 유용성을 인정받는 거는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정보 취득이나 개발을 위해서 좀 노력이 들어갔다, 비용도 들어갔다. 그러면 경제적으로 유용한 정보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잖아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비밀관리성. 이게 우리 회사에서 정말 이게 중요한 정보인데 예를 들어서 아직까지 규모가 작은 스타트업에서는 그게 비밀이지만 모든 사람들한테 공유를 할 필요나 공유를 하고 있는 어떤 실정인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러면 직원들은 이게 비밀이라고 인식을 사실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이게 정말 이 원천 기술을 바깥에 누설하거나 경쟁자에게 누설하면 너무나 치명적인 타격이 있는데 일하는 사람들은 그걸 매일매일 접하고 딱히 이걸 나한테 나만 알고 있고 옆 부서에 얘기하지 말라고 얘기한 사람도 아무도 없고 실제로 그렇게 하기도 어렵고요. 왜냐하면 일이라는 게 내가 해서 옆으로 넘기면 그 사람이 또 그거에 대해서 일을 하고 그걸 또 옆 부서로 넘기면 옆 부서는 또 그거에 대해서 다른 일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대단히 중요한 원천기술인데 비밀이라고 관리가 되고 있지 않는 현실이 되게 많아요. 그러면은 이 비밀을 훔쳐내거나 누설하거나 이런 사람은 어떤 주장을 하냐면, 아니 난 비밀인지 몰랐지. 너네 이거 비밀로 관리 안 하고 있으니까 내가 이거 비밀인지 어떻게 알아? 이렇게 주장을 당연히 하겠죠. 그러니까 비밀로 인정이 되려면 비밀 관리성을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예전에는 부경법에서 비밀로 관리하기 위한 상당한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설명하자면 이 비밀이 그렇게 중요하면은 그렇게 중요하게 관리를 했어야지, 노력을 좀 했어야지, 이렇게 봤던 거죠. 근데 이제 그게 상당한 노력이 도대체 어디까지의 노력이냐를 가지고 너무 분쟁이 많이 생기니까, 그리고 법원에서 아 그래 이 정도면 너네 상당히 노력했어 라고 인정해주는 경우가 사실 너무 적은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2015년에 법이 개정됐습니다. 합리적인 노력, 이 비밀을 비밀로서 관리하기 위한 합리적인 노력을 하여야 한다. 이렇게 이제 법문이 개정이 됐는데, 이것도 상당한 노력보다는 조금 나아졌지만 여전히 분쟁이 많이 일어났어요. 합리적인 노력이라는 게 생각해보면 회사가 아직은 돈이 없고 소규모고 모든 사람이 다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회사 내에서는 비밀로 관리하지 않았어요. 모두 다 그거에 대한 접근이 가능했고 뭐 그 정보가 있는 뭐 곳을 따로 열쇠로 관리하지 않았고 서버에 비밀번호를 걸지 않았어요. 그건 우리 회사 입장에선 대단히 합리적인 거였어요. 이렇게 주장이 가능하기도 했으나 그걸 받아들인 그런 주장이 가능하도록 허용하는 게 사실 법의 개정의 취지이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아니 그렇게 다 공개해놓고 관리를 하나도 안 하니까 내가 이거를 우리 회사 비밀인지 모르고 다른 회사에 누설을 했지, 이런 주장도 충분히 합리적인 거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밀 관리성을 인정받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분쟁도 너무너무 많이 생기고 이거에 대한 주장이 양쪽 다 너무 이해가 다르고, 그래서 2019년에 다시 법이 개정됩니다. 그냥 비밀로 관리된 이렇게 바뀌어요. 그러니까 영업비밀로 인정이 되려면 일단 비공지성, 모두 다 알고 있는 건 아니야. 그 다음에 경제적인 유용성이 있는 정보를 어쨌든 비밀로 관리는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법이 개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관리를 아예 안 하면 영업비밀로 인정을 받기는 어려워요. 그치만 점점 점점 비밀 관리성에 대한 요건을 이제 완화했다고 볼 수 있죠. 처음에는 상당히 노력해야 됐다가 그 다음에는 합리적인 노력 정도에서 인정을 해주다가 그 다음에 그런 높은 기준 말고 비밀로 관리가 됐다면 비밀 관리성을 인정을 해주는 걸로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영업비밀을 등록하는 제도가 있잖아요. 거기에 등록하시는 것도 고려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거기에 등록하는 게 얼마나 다른 효과를 가져오는지는 뭐 두 번째로 하고, 일단 비밀로 관리됐다라는 부분은 증명하기가 쉽겠죠. 왜냐하면 내가 국가에서 마련한 시스템에 이게 영업 비밀이라고 등록을 하는 거니까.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다툼이 생기면 가장 첨예하게 대립하는 부분이 비밀 관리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는 비밀로 관리된 이라는 요건 정도는 만족하여야 한다. 즉, 어쩔 수 없이 우리 회사가 정말 뭐 예를 들어 7명밖에 없다. 이 사람들이 정말 똘똘 뭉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밀이지만 이게 정말 우리 회사의 원천 기술이고 대단히 중요한 비밀이지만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다라고 하면 비공지성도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다수가 알고 있어도. 다만 비밀 관리성, 즉 회사 사람들한테 다 알리기는 알려야 돼요. 이거 비밀이다. 그리고 어느 정도로 관리는 되어야 돼요. 즉 예를 들어서 집에 가져가지 마라. 개인 사적인 이메일로 보내서 일 처리하지 마라 정도로 뭐 예를 든 겁니다. 어느 정도의 비밀이라는 사람들이 인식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관리는 되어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이제 쭉 영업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경우에 특허로 관리하고 어떤 경우에 비밀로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비밀을 다 특허로 등록을 해서 그걸 특허화하는 게, 특허 권리를 부여하는 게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꼭 그런 거는 아닙니다. 특허로 등록을 한다는 건 뭐예요? 이 등기부등본이랑 똑같은 거예요. 내가 집을 등기 내 이름으로 올려서 이게 내 거라고 등기를 쳐버리면은 등기의 추정력이라고 하죠. 이제 국가가 인정하는 시스템에 내 이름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 문서로 이게 내 거라는 증빙은 됩니다. 근데 내가 어떤 이유인지는 몰라도 이걸 비밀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때는 등기를 하면 안 되겠지. 왜냐하면 누구나 등기라는 거는 떼보면은 내 이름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진짜 비밀리에 내가 이걸 유지하고 싶다. 내가 집을 샀다는 걸 비밀로 하고 싶다. 그러면 특허, 즉 등기하면 안 되겠죠. 이것도 똑같아요. 회사에서 아직까지 이거는 누가 베끼려면 쉽게 베끼겠구나. 그런데 우리 회사에서는 요걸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차근차근 A단계, B단계, C단계 이렇게 나아가야 되겠구나. 그런 경우에는 아직은 특허 등록을 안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영업비밀로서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이때 이제 중요한 거는 특허 등록을 안 했으니까 비밀이 새면 정말 곤란하겠죠. 철저하게 관리를 한다는 전제하에 우리 회사가 이걸 특허를 등록해서 누군가가 이 특허를 찾아보고 따라한다고 해도 우리의 발전의 정도가 뭐 경쟁사가 쉽게 따라올 수 없을 정도가 됐을 때 특허 등록을 하고 그 전에는 영업비밀로 관리한다. 즉, 그 전에는 진짜 진짜 비밀로 관리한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전략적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각각의 개별적인 정보마다 다를 수가 있고 회사의 역량마다 다를 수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이나 삼성바이오처럼 양산에 대한 특별한 노하우가 있고 양산에 대한 특별한 설비가 다 갖춰져 있고 인허가를 다 받은 상태예요. 그러면 내가 이 인허가 노하우라든가 그 양산에 대한 노하우가 누설이 된다고 해서 경쟁사가 쉽게 그 설비를 완비해서 나를 따라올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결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 정보를 특허로 등록을 하면 누구나 찾아볼 수 있다는 거를 언제나 염두를 하시고, 찾아볼 수 있다는 게 어떤 뜻이냐면은 쉽게 아주 극단적으로 말해서 베낄 수가 있습니다. 베껴서, 그러니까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이 특허를 베낄 수 있느냐 없느냐, 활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도 달라지겠죠. 뭐 저같이 문송한 사람들이 보면은 모를 수 있는 것도 경쟁사들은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 라고 딱 캐치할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면 어떤 악한 사람들은 그냥 이게 법에 저촉됐다는 거를 알면서도 그냥 나 일단은 따라하고 걸릴 때까지는 할래. 걸릴 때까지 내가 취할 수 있는 경제적 이익을 다 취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너 내 특허 침해했지 라고 소송을 하는 거는 법적으로 내가 맞다고 해도 종합적으로, 결론적으로, 전략적으로 그게 얼마나 피곤한 일인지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특허로 관리할 거, 영업비밀로 관리할 거는 전략적으로, 그다음에 경영적으로 잘 판단해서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쪼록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바이오테크를 비롯해서 그 원천 기술을 가지고 계신 회사에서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상당히 중요할 수 있으니까 한번 모든 그 영업 비밀과 특허를 잘 전략적으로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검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네, 댓글이나 블로그에 혹은 쪽지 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